자, 새로운 포인트를 향해서 출발! 시원하다. 와, 이 바다 바람 정말 시원하다, 오늘. 습도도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. 당연히 그래가지고 다리에 한 방에 딱 맞아봐야, 아이고.
힘들더라. 아이고. 너무 안 떨어질까요, 저거?
그러나 봐.
여기가 속천항. 여기 속천항. 여기서 낚시를 많이 출발하잖아.
저도 맞죠.
그리고 칼치 본 시즌 되면 속천항 내항에도 칼치 많이 붙거든. 좀 씨알이 작아서 그렇지.
빨리 시즌 다음 달 시즌에 왔으면 좋겠네.
우리는 저 산 뒤에가
그렇죠.
여기 마산 쪽인가?
아니야, 여기도 진해에 똑같지.
여기 아, 여기.
예.
여기가 제가 아까 진해 옛날 도시고 여기는 신도시다.
아, 그런가?
그런 거 계속 옛날에 구.
원래 저 경화 쪽에 신나스니까 저.
막 경화 이게 구도시. 원래는 제가 신도시. 여기가 새로. 진짜 와. 진해 이러면 안 나가네.